괜찮나?
으로 라이즈 할만하던데.
아, 그래요? 할만하단다. 실랑아 할만하대, 라이즈. 난 top user가 아니라 몰라서. <laughs> 난 top user가 아니기 때문에.
저 나가지고 진 적이 없거든요, 가렌으로.
일단은 진 적이 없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잘만 하면 돼.
일단 한번 해보시고 힘들면 swap하죠.
환영합니다.
그게 제일 베스트인데.
아, 실랑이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서.
이게 베스트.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우.
라이즈가 호구일 수도 있어.
어? 어? 일로 와, 이 씨발, 일로 와. 너 감히 우리
오.
그래서,
멍게님을 쌌냐? 뒤질래? 어?
아!
어?
<laughs>
어, 뭐야? 어, 바이크 땡기지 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어우, 씨, 야, 이 새끼 날카롭다. 이거 딱, 이거 딱 끌면은? 끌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아! 예셔봐! <laughs>
야, 역시 나를 위한 초석이었구만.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이득을 못 보네?
진 1kill 먹었으면 이득이죠.
아, 근데 이거 가서 템을 사와야지 라인전에서 우위를 점하는데. 까비. 아, 근데 멍게님 저 워윅 스킨은 아무리 봐도 이쁘다, 진짜. 워윅 스킨 중에 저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진짜.
저 워윅도 괜찮은데.
아, 전 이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저 워윅 그 W 그 뭐지? 그 E 스킬 쓸 땐가? 그게 진짜 그렇게 되게 이쁘던데? 약간 드래곤볼 초사이언 느낌? 라인을 내가 또 겁나 또 빠르게 밀 수 있어, 이거. 안 돼! 아, CS. 아, 개까비. 근데 얘네들 진짜 라인 진짜 안 민다.
아이고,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 그래도 지금 이제 숙련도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야, 임마. 역시 인장기라고. 신장기 서비스로. 아, 이걸로 먹어야 되네. 아, 오케이. 아, 마나 아까워, 씨.
의사는 없는가?
이거 워윅 1대1이 있었던데.
아, 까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왜 안 찍어?
어이, 감자님 supporting 달달해. 아, 이거 CS 실화야? 와, 마지막에 하나도 못 먹었어. 와, 씨. 나 원더풀한 원딜인데? 개 못해. <laughs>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먼저 정수 먼저 가야겠다. 정수. 야, 나이스. 역시 멍게님 워윅 진짜 잘해. 요즘에 워윅도 가끔씩 밴되던데? 리신 내려간대요. 조심하세요.
세체폰님이 top 워윅으로 좀 빨았을 걸 그랬었는데.
아, top이다. 죽나? 어? 야, 근데 진짜, 뭐야. 아, 죄송해요, 감자님. 아, 저거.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감자님.
맞다, 와.
진짜 더럽다, 근데. 카르마.
야지.
아, 아깝다. 근데 미포로 지는 게 조금 그럴 텐데. 무대는 절대 끝나지 않아. <laughs> 감자님 봐. <laughs> 아, 좋아, 좋아. 야씨, 이거 막아놨어. <laughs> 나쁜 새끼들. 저거 어떻게 해요, 저거? <laughs> 저거 어떻게 보지? 저거 물결 표시로 돼야 되는 건가? 아닌데, 물결 표시는 그건데? 저걸 뭘로 해야 되지?
역설적이지.
어? 실랑이 자꾸 나랑 겹친다. <laughs> 아, 늑대 2tier구나. 오. 이게 너무 예뻐, 이 캐릭터가 진짜.
공연을 좀 더 화려하게 꾸며보실까?
좋았어요, 멍게님. 갑자기 좋았어요. 죽여버려. 앙.
이게
얘네 뺐어요? 아니, 이런 미친 미니언 막타 개잘 치네. 여기도 와드 하나 삐용. 저기 풀라.
무슨 생각들을 할지 궁금하단 말이야.
이거 드세요. 남겨놨습니다, 감자님. 구텐타?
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
살았다.
어?
아이, 이거 빠졌고.
아씨. 아, 죄송해요. 아, 근데 왜 풀이 나 반대쪽으로 썼는데 왜 저로 나가지? 하나 뜯고 가도 되겠다.
스스로를
다리는 다리가 길다. 죄송합니다.
와, 이거 태그로 탈퇴 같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방금 되게 허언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그쵸, 다리는 다른 게 길 수도 있죠. 짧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고요함에 질투가 난다. 난 늘 시끄러워야 하니까.
아, 근데 진 성우 누구야? 아, 근데 진 성우분 목소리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뭐라 해야 돼? 너무 섹시하다 해야 되나? 제가 그런 취향은 아닌데 <laughs> 목소리가 너무 섹시하더라고요.
영감이 떠오른다.
야, 쟤네 여기, 얘네 3봇이에요, 3봇?
이 의상을 더럽히면 정말 짜증날 텐데.
얘네 욕 먹으려나? 아, 그러네, 욕 먹네. 욕 먹어요? 어? 나이스, 여기 개피, 여기 개피, 개피.
와우. 피.
이 새끼 개피. 그렇지, 죽여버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버려. 쟤 W 없어, 이제?
정말 죽겠다.
죽음을 지휘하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엠마, 그래, 네가 나한테 그렇게 잘못하니까, 우리 팀이 화가 나서 이런 거야, 임마. 저게 안 되겠네.
용도 우리가 먹었네?
아, 역시.
나이스?
하, 제가 얼른 갈게요. 감자님, 뛰어갑니다. 둘, 셋, 넷. 야, 이렇게 그거 같다.
지금 불과 비슷한 깜짝한 없잖아.
군대 같다, 군대. 아, 군대 진짜 핵 때리였는데. 안 돼.
그래, 바로 지금.
그래, 바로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오, 까비.
네, 잘 먹었어.
무슨
아메로. 집에 갔다가 개빨라요.
유체화 빠짐.
아, 근데 진 흡혈 드니까 양 진짜 장난 아니다. 좋다. 그냥 오는 것 같은데? 뭔가 오는 것 같은데?
이 작품의 비평은
링스 공도 없고 풀도 없어.
아, 굉장히 짜증나.
오케이. 야, 덤벼. 다 덤벼.
웃어, 모두 웃으라고.
다 덤비라고, 마. 웃어. 웃으라고. 너의 얼굴에 스마일 하게 해줄게. 안 돼, 먹어, 까비.
나이스 미야. 조심.
와, 얘 신발 이거가 들었네, 미친놈이. 어떻게든 딸.
요것도 가던데 뭐 이속 뭐 머시기도 가던데 걔.
모든 건 끝이 가장 중요한 법.
제가 거기다가 와드 하나 할게요. 핑화가 있어서. 핑화. 저기 잡으러 갈까? 아, 근데 없어가지고 애들이. 어? 자, 나이스. 포샤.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건 잠깐.
아, 죄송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우의 사격은 군대에서 영발이었던 걸로? <laughs> 만발이 아닌 영발? <laughs>
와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소멸됐어?
영감을 주는 녀석이. 좀 바꿔볼까?
아, 집에 갔다 와야겠다.
빨. 와라씨.
어? 근데 쟤네도 참 바보다. 오레이핀데, 오레이딘데. 인탑을 가면 되는데 왜 이걸 갔지? 풀 빼고?
다이브 왜 라인을 밀지?
아, 까비. 까비, 까비.
난 절대 누굴 해치지 않는다.
아, 너무 아쉬웠어. 너무 아쉬웠어.
학살의 공연을
하지만 시도는 너무 좋았다. 여기 그랩, 그랩, 그랩. 여기 도와줘야 돼요.
다리우스 저걸 라인을 포기하고 그냥.
여기 한번 마다 한번 해볼게요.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라이즈가 안 죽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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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넌 이번 공연이 마지막이다.
뭐
거짓말이지.
어우, 쉣. 쟤 나한테 온다. 변태 새끼들 나한테 온다. 돌아서 오세요, 돌아서. 아, 개변태 새끼들. <laughs> 감자님 너무 <laughs> 왔다 갔다 버리셔. <laughs> 와, 이거 봐라.
참.
어? 작야, 씨.
그래?
새끼야, 너 죽여버려!
이제
그래.
아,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치.
아군이
다리우스 내려갑니다.
아, 죽으면 안 돼!
당했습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궁 쓰지 말걸. 아, 진 궁 개쓰레기야. 이게 뭐, 씨. 이게 뭔 궁이야. 너 죽어볼래? 너도 한 대 맞아볼래? 야. 어! 너 맞아볼래? 아프지, 새끼야. 아프지 마!
다리우스 그냥 나랑 놀지 왜 저기 가서 족가받고 있지.
덤벼, 이 새끼야. 아씨, 근데 나 궁 괜히 썼다. 어, 궁 개쓰레기인데, 진? 뭐야? 이런 똥쓰레기 궁이 어딨어? 오, 씨.
이제 돼지인가?
똥.
돼지, 돼지, 돼지 좋지. 가렌한테. 어.
어, 여기, 이 새끼인데? 어? 아, 까비. 어, 여기, 어, 야!
다리우스 또 내려갑니다.
어, 쉣. 저 그냥 풀 쓸게요. 어?
다리.
어? 오, 위험하다, 이거. 진짜 위험하다, 이거. 개 위험해요?
다리.
개 위험해요, 이거.
저 그냥 궁으로 도망치시면 되는데. 좀 못 붙어요.
어, 쉣, 쉣, 안 돼. 어? 이 새끼야, 어디서, 씨. 아, 여기, 여기, 도와줘! 안 돼, 더 도망가, 그냥 가. 빼, 빼.
마.
아, 미친놈이들 정신 나갔어, 저거. 아씨, 얘 풀 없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바퀴벌레 마냥 겁나 몰려다녀, 얘네들.
라스리안 온리.
진짜 다리우스 너 개짜증나겠다. 아, 다리우스 개짜증나겠다, 진짜. 어, 가자. 한번 도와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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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멍게님. 아, 얘 빨리 보타부터 부셔야겠다, 이거.
이거
근데 멍게님 leveling이 너무 필요하다. 저
다리우스 약 올리는 방 한 개 더 있는데. <laughs>
모든 녀석.
한 25분, 5분까지 안 먹을게요.
얼마인가?
레드. 멍게님이 드세요. leveling 해야 될 것 같아. 갱을 너무 자주 오시느라 leveling 못하고.
어이, 상이 나왔다.
네, 제스.
죽기 전까지
아, 얼마 가버릴까, 이거. 다리,
얼건, 얼건. 얼건 가면 얼건
아니 얘네들은 왜 이렇게 봇에 몰려있는 거야 이거. 아니 이게 정신 나간 놈들아. 왜 이렇게 돈 많아 이 개.
폭파.
야 라이즈도 봇 내려오는 거 봐. 미친 거 같아. 이거 또라이야?
네, 다시 내려오고 있어.
아 진짜 개또라이다 진짜. 아니 미친 거 같아 얘네들.
여기서도 라인전 안 하는데요, 그냥. <laughs>
아니 얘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너네 뭔 게임이니 이게? 아 쟤네들 리신. 아 jungling 안 돌아?
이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짜증나네.
정글 우리 정글에 있던데. 아 봐봐 얘 또 아래 무빙이야. 100% 우리 쪽에 올 것 같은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안되겠다.
잘가, 다리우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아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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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없네?
아이고, 생각하면,
아 얘네 미쳤다 근데 진짜. 나도 닌탑으로 바꿔야 되나 이거? 아씨 새끼들 진짜 개무섭네.
노스펠이에요.
좀 채워줘야 되겠네요.
아 근데 일단 이거 우리 이거 먹으면 야 뭐야. 여기? 여기 라이즈? 아 여기 라이즈래. 리신 본다? 이거?
그럼 바로, 바로, 바로. 아, 바로 이용.
공! 나이스 나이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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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어. 뭐야? 씨, 널뛰기 씨. 아 개널뛰기 진짜. 아
나는 1kill밖에 안 줬는데 왜.
여기서 3kill 먹었어 3kill. 아씨 진짜 갑작스럽게 나온다 쟤. 왜 이렇게 사람을 당황시키지? <laughs> 씨. 너무 당황스럽네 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리우스 합류 졸래 잘하네 이 개놈 새끼 저건. 똑같 해야겠어.
뛰어 잘했는데. 아, 저 라인전을 포기했어요, 저는 그냥.
어차피 지금 라인전 다 끝나가지고 지금 어차피 다 끝나서.
피가 넉넉했다면 작품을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여기! 근데 리신 어차피 모익한테 질 텐데.
있는데 가고 있어요.
그거 드세요 그냥. 이거 저희가 먹을 거 없어요. 그냥 멍게님이 드세요. 저희 먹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아,
일로 와 이씨.
파이크요, 파이크. 빼야 돼요.
아!
아, 이게 맞는다고?
조졌다.
자꾸 를 주면 안 되는데.
조졌다. 아 근데 킬을 안 줄 수 없는 상황이라 이거.
일단 가볼게요.
아.
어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초반에 잘 컸는데 갑자기 왜 이리 됐지?
이거 계속 같이 붙어 있어 주셔야 돼요.
집중하세요.
알았어요.
애들이 뭉치면서 망했어요, 이거.
아이 진짜 개놈 새끼 진짜 개무섭게 하네 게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니 저기 AD가 근데 방템이 없네. 없어서 다행이긴 하다.
이게 다 없어. 나 뭉쳐, 사람 수로 이들고 있잖아, 지금.
이거 차라리 닌탑 가는 게 훨씬 나았을 텐데.
장면됐군. 들리지 않는 방아쇠를 당기라는 속삭임.
근데 그 라이즈 때문에.
괜춘 괜춘. 어차피 바꾸면 되니까.
집중하세요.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길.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게 탑 카레나.
우와.
포탑을
다리우스 네, 그냥.
아이. 물몸이야 물몸. 그냥 똥 먹어가지고.
오히려 본능적으로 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이 똥쓰레기라 근데 진짜.
억제기 까고 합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개똥쓰레기다 진짜.
라트리아 몬드.
어?
온다.
참
봤으면 나이스였는데. 아, 용 50초.
그럴게요.
용 나온다. 이거 부셔버려 이거. 그렇대! 나이트. 용 30초. 치명타 100%다. 치명타 100%, 베레베 100%. 아, 우리 팀 너무 좋아. 다 잘해, 다 잘해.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 leveling 조금 더 하세요.
내가 끝났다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알겠다. 어차피 다리우스 없으니까.
네, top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리우스 내려왔다.
다리우스 갑니다, 저기. 빼세요.
아니, 텔 있잖아요, 텔.
네. 텔 탈 때까지 여기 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용, 용, 용.
욕 먹시다.
이거 용 하면 3용이에요. 이거 좋아요.
혹시 다리우스면 제가 앞에서 맞아줄게요. 지금 바로 풀피지.
좋아, 좋아. 아, 근데 게임 재밌다. 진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재밌다, 근데. 와, 진 공격력 봐. 510이에요. 미친.
그래 뭐가 가장
아, 진이 근데 조금 챔피언 이상한 게.
약간 이상하게 나왔어.
아니, 근데 또 딜은 그렇게 안 세. 그게 또 의문이야. 어? 오니? 안 오나? 까비. 아, 핑어였구나.
아.
오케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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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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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랄랄라. 여기 다리우스 와요? 개무서워. 게딱지나 먹어야겠다.
일단 뽑을게.
얘 게딱지 먹어야겠다. 게딱지 나와요. 게딱.
다리우스, 다리우스.
오케이. 어?
여기, 여기. 어? 한번 묶을 수 있나? 묶으면 내가 템을 내가.
흔들리지 말아라. 가엔나 키리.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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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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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평화가 함께하시. 라스리안 사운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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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바로 먹어.
끝냅시다.
아, 끝내도 되구나. GG. 아, 역시 멍게님 정글 희생정신.
흔들리지 말아라.
나이스.
다리우스가 근데 왜 오레인인데 왜 템을 이렇게 갔을까? 이해를 못하겠네.
사 엘사 티리.
GG요.
이쁜 매트는 아닌데. <laughs>
아, 진짜. 아, 근데 쟤네들 막 린탑 가고 이랬으면 다리우스 녹일 딜 안 나왔는데. 아, 씨. 나이스. 아, 고생하셨습니다.